안녕하세요. 2020 지역인재 9급 수습직원 선발 필기시험 9번 문제입니다. 자, 우리말을 영어로 잘못 옮긴 것은 잘못. 우리가 영작문이 잘못된 것을 찾는 겁니다. 자, 1번 나의 엄마는 게임 캐릭터를 사는데 돈을 쓰는 것을 반대했다. 반대했다 있습니다. 나의 엄마는 반대했다. My mother objected to. 여러분 기억하셔야 되는 게 이 to는요. 어디 어디를 향해서 반대하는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spend가 아니라 spending으로 해줘야 되는 겁니다. 즉 to는 우리가 말한 to가 좀 헷갈리는 경우가 있는데 to는 우리가 말한 동사가 오는 to 부정사와 명사형이 와야 되는 전치사형이 있죠. 여기선 전치사입니다. 자, 그래서 spend가 아니라 spending money, 돈을 쓰는 것을 반대한다 해서 여러분 요 단어를 뭐라 바꿔야 됩니까? Spending money on, 자, 어디에 대해서 on은 또 전치사니까 buying game characters가 되는 거죠. 게임 캐릭터 사는 것에 관해서. 자, 2번 들어갑니다. 악천후의 경우에는 모든 비행기가 연착될 수 있습니다. 될 수 있다 표현이 있네요. 모든 비행기가 연착될 수 있다. 주어 동사입니다. 자, all airplanes are subject to. Be subject to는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뭐뭐 하기 쉽다 뜻이 되는 거예요. 자, 이때 to는요, 마찬가지입니다. 자, object to랑 똑같이 일종의 전치사예요. 그래서 delay라는 명사형이 오는 겁니다. 명사형이 와야 되는 거예요. delaying이라 안 해도 되는 이유가 delay 단어 안에는요, 뭐예요? 늦추다 뜻도 있고요. 뭐 지체하다 뜻도 있지만 지체란 뜻도 있거든요. 늦춰지는 거. 자, 그래서 여러분 기억하셔야 되는 게 명사가 있다면은 요거는 기본적으로 뭐가 있어요? 동사도 함께 쓸 수 있다는 걸 좀 기억하세요. 거꾸로는 안 됩니다. 여러분. 거꾸로 안 되고요. 자, 이게 명사면은 이게 동사로도 가능하다 있는데 여기서는 그냥 명사형입니다. 자, 언제요? In the event of bad weather. 어떤 시에, 어떤 상황에, 즉 악천후 상황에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자, 3번 내가 전화해서 그에게 그것을 가지고 오라고 하겠다. 자, I will call and ask him. 오형식입니다. 자, ask 동사, him 목적어, to 꼭 나와줘야 되겠죠. 자, 동사, 그 다음에 목적어, 목적어 보충어입니다. 자, bring it over라는 거는 bring it over, 가져오다 뜻이 있어요. 그것이 뭔지 모르겠지만 그것이 이미 두 사람은 앞에서 문장에서 이 it은 이미 얘기가 돼 있기 때문에 명사를 대신한 데서 대명사이죠. 그래서 뭔가를 가져오기로 오도록 요청했다고 합니다. 자, 이때 중요한 것은 이 가져오는 존재가 누구냐고요. him이 중요한 거죠.
이게 오형식의 대표적인 겁니다. 왜? 목적어의 보충어니까 가져오는 존재는 주체는 이거입니다. 그래서 목적어 보충어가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가난한 사람을 위하여. 자, 자선 바자를 열자는 그의 아이디어는, 주어는 그의 아이디어죠. His idea. 자, 그 다음에 to는 되게 중요합니다. 저번 시간에도 배웠습니다. 어떤 아이디어요? 뒤에서 꾸며줍니다. To hold a charity bazaar. 예, bazaar. 자선 바자를 hold. 여러분 hold party 하면 파티 열다잖아요. 마찬가지 열다입니다. 여는 그런 그의 아이디어는 누구를 위하여? For the poor. The poor는 가난한 사람. 자, pay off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거는 내가 돈을 지불하다는 뜻도, pay라는 단어가 지불하다는 뜻도 있지만요. pay 자체가 수익을 내다 뜻이 있어요. 수익 내는 게 뭡니까? 우리 요즘 자본주의 사회에서 수익 내는 거는 성공한 거죠. 그래서 성공했다. 과거형으로 paid off라 표현하는 겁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해보겠습니다. 자, object to 반대하다. 이거는 전치사이기 때문에 반드시 그 다음에 명사형이 와야 됩니다. 근데 명사형이 안 오고 동사가 온다면 spend는 spending으로 ing로 바꿔줘야 되겠죠. 자, 그 다음 중요한 게 있습니다. spend money. 자, spend 다음에 돈도 좋고 시간도 좋고 에너지도 좋고 열정도 다 됩니다. 즉 내가 쓸 수 있는 모든 거 다 올 수 있고요. on은 구체적으로 표현하는 뜻이 되는 거죠. 뭐 어디에다가 내가 돈을 쓰다. 앞에서는 game characters라 표현했습니다. Buying 그때 뭐라 나왔나요? Buying game characters. 자, 그 다음 be subject to 이거 마찬가지입니다. 이 to는 전치사 to예요. 당연히 명사형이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delay라는 지체라는 명사도 되고 뭐 연기 이런 것도 지체겠죠. 물론 거기서는 뭔가 좀 늦춰지는 거죠. 명사형이 나오는 거였죠. 자, in the event of라는 단어 한 덩어리입니다, 여러분. 영어는요. in 따로, the 따로, event 따로, of 따로가 아니고요. 마찬가지입니다. 날씨 안 좋은 거를 weather 하지 말고 bad weather, bad weather 한 덩어리입니다. 영어를 잘하려면 일단요. 이렇게 의미구라는 것들을 의미구라고 표현하죠. 한 덩어리로 외우셔야 돼요. 자, in the event of입니다. In the event of 한 덩어리. Bad weather. 묶어버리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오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어 보충해주는 언어인데요. 동사에서 allow란 단어랑 요번에 오늘 배웠던 ask란 단어는 목적어 나오고 반드시 보충어에 to 동사가 나와줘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핵심은 목적어 보충어이기 때문에 이거 하는 주체는 목적어입니다. Bring it over. 가져오다.
자, 그 다음 to 너무너무 중요하죠. 제가 생각하기에 우리 이제 계속해서 이번 2020년 공무원 이 문제를 풀면서 기출문제를 푸는 과정 속에서 제일 많이 좀 강조되어 문제 많이 나왔던 문법이 사실은 이 to에 관련된, 즉 형용사적 문법이에요. 물려 charity bazaar라는 그 자선 바자 파티 같은 거죠. 뭐 물건을 갖고 하는 그런 그걸 여는 아이디어 이렇게 되는 거죠. 뒤에서 꾸며줍니다. 영어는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뭐예요? 영어는 뒤에서 꾸며주는 언어다라고만 머릿속에 기억해두면 굉장히 여러분 문법이 왜 필요한지 아실 겁니다. 아, 그래서 to 부정사가 형용사 역할을 해주는구나, 뒤에서. 아, 분사가 현재 분사든 과거 분사든 다 뒤에서 꾸며주구나. 아, 관계대명사 who라든가 which라든가 that이라든가 또는 관계부사도 마찬가지예요. where라든가 when 이런 것들요. why라든가 이런 거, how 같은 것들도 아, 뒤에서 꾸며주려고 붙는구나 기억하시면 됩니다. The 플러스 형용사는 어떠어떠한 사람들, poor people 얘기하는 겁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pay 다음에 pay는 뭔가 수익을 내는 겁니다. 그래서 성공하다, 성과를 올리다 뜻이 있고요. 여러분 굉장히 뭐 형편이 나아지다, 잘 살다 할 때 be better off라는 단어 쓰는데 그 off가 바로 잘 살 때 쓰는 게 off라는 단어라는 거 기억하세요. 아시겠죠?